사실 소규모 건축의 영세한 업자들은 이러한 건설업을 등록할 수가 없는 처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상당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면허를 빌려서 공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해서 적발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실적을 얻었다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했고요. 건축주분들은 시공사를 선정할 때에 이러한 업체들을 잘 보시고 면대업체가 아닌 정상적인 건설 면허가 있는 그러한 건설사와 계약을 하시고 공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시공과 관련된 내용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허가를 받고 본격적으로 집을 지을 때 이백 제곱미터 이상, 그러니까 육십 점 오 평 이상 되는 건축물을 공사할 때는 종합건설업 면허가 있는 시공사가 공사를 해야 됩니다. 물론 다가구주택이나 다중주택, 그리고 다세대주택 같은 경우는 면적과 상관없이 건설업 면허가 있는 시공사가 공사를 해야 되는 게 현재 법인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그 발표한 보도자료에 의하면 페이퍼컴퍼니, 면대업체, 또 부실업체에 관련된 대대적인 단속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 실태조사를 통해서 부실한 건설업체를 적발하고 또 과징금을 내린 그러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오늘 여러분이 집을 지을 때 건설업이 없는, 즉 면허가 없는 시공자와 공사를 하는 경우에 매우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는 흔히 딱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딱지를 빌려서 건설업 면허 신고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단속을 통해서 걸릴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광역수사대에서 전화가 오는 경우도 있고요. 대대적으로 단속을 통해서 걸리게 되는데요. 이 법이 굉장히 강화됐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건설업 면허가 없는 분이나 또 공사를 해야 되는데 면허가 없는 시공자와 혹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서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면대와 부실건설업체가 무더기 적발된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기경보 시스템으로 잡아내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국토교통부에서 그동안 부실건설업체를 적발하기 위해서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오늘 조기경보 시스템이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종합건설업 등록 기준이 어떠한지 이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업 면허 대여. 이 관련된 내용은 건설산업기본법 이십일 조와 구십오 조의 이에 나와 있는데요. 건설산업기본법 이십일 조를 보시면 건설업 등록증 등의 대여 및 알선 등의 금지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고요. 구십오 조의 이는 벌칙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벌칙.
자, 건설업 면허 대여에 관련된 개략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 형사처벌 그리고 등록 말소가 처벌이 되겠습니다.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형사처벌이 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구체적인 벌칙에 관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이나 상호를 사용하여 건설공사를 수급 또는 시공하게 한 건설사업자와 그 상대방 건설업 등록증이나 건설업 등록수첩을 빌려준 건설사업자와 그 상대방에 관련된 내용은 형사처벌과 등록말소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건설사업자, 건축주, 알선자 모두 처벌되기 때문에 매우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건축주 같은 경우는 건설공사를 하는 사람이 면허가 있는지 면허가 없는지 이걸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이 좀 꼼꼼하게 좀 살펴보시고 건설회사의 내용들을 자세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종합건설업 등록 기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많은 건설업이 있습니다만은 토목건축공사업, 토목공사업, 건축공사업 크게 세 가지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목건축공사업은 기술 능력이 토목기사나 토목 분야의 중급 이상 기술인 이 인을 포함한 오 인 이상을 배치를 해야 되고요. 건축기사 또는 건축 분야의 중급 이상의 기술인 이 인을 포함한 오 인 이상, 그리고 위의 기술인을 포함한 건설기술인이 총 십이 인 이상 있어야 됩니다. 법인은 자본금이 팔억 오천, 개인은 십칠억 원 이상을 구비를 해야 됩니다. 자, 토목공사업은요, 토목기사나 중급 이상의 기술인 이 인 포함한 육 인 이상을 배치를 해야 되고, 법인은 오억 원, 개인은 십억 원입니다. 자, 건축공사업을 보겠습니다. 건축공사업. 건설공사를 하는 건축공사업은 건축기사나 건축 분야의 중급 이상의 기술인 이 인을 포함해서 오 인 이상을 갖춰야 된다. 그리고 법인은 삼억 오천, 개인은 칠억 원 이상의 자본금을 구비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사실 소규모 건축의 영세한 업자들은 이러한 건설업을 등록할 수가 없는 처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상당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면허를 빌려서 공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사무소에도 팩스가 자주 날라오는데요. 종합건설업 면허를 대여해 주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는 팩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공공연하게 이런 면허를 빌려주겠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번에 국토교통부에서 특별 실태조사를 통해서 많은 업체를 단속했다. 그 내용이 나와 있어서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부실건설업체 적발 체계가 더욱 촘촘해진다. 조기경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특별 실태조사를 통해 육십팔 개 업체를 적발했다고 보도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 보도자료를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시월까지 오 개월 동안 특별 단속을 통해서 국토교통부와 지자체 그리고 대한건설협회가 같이 합동으로 단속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총 육십팔 개 업체를 적발해서 행정처분에 대한 명령을 내렸고요. 자, 그러면은 국토부에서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업체와 재무정보 그리고 또 기술인, 보증 등의 정보를 분석해서 건설업 등록 기준을 상시 점검한다. 그리고 부실이나 불법이나 불공정 행위를 상시 적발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 시스템이 조기경보 시스템인데요. 정기적인 단속이 아니고 비정기적으로 특별 실태조사를 통해서 부실업체를 적발하고 처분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실업체의 징후를 말하고 있는데요. 삼 개년 연속 실적이 미신고된 업체, 그리고 신규 등록 후에 이 개월 이내에 대표자나 소재지가 변경된 업체, 자, 동일 대표자가 과거 오 년 이내에 오 회 이상 건설업 신규 등록한 업체 같은 경우는 부실업체라든가 페이퍼 컴퍼니가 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 업체들에 대한 징후를 포착하고 정밀하게 조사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면허를 대여하는 업체들을 어떻게 잡아내냐면 단기간 내에 착공신고가 많은 업체 같은 경우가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개월 이내에 십 회의 착공신고를 했다든지 일 년에 대한 착공 실적을 보면은 이게 백 회가 넘는다든지 상당히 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실적 신고를 한 경우가 상당히 좀 이상한 업체일 수 있죠. 그리고 또 연속적으로 실적을 미신고한 업체 같은 경우도 문제가 될 수 있고, 같은 대표자가 오 년 이내에 계속해서 신규 등록한 업체를 만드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일 년마다 폐업을 하고 새로운 업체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세금을 회피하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업체를 만드는 경우가 이러한 면대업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해서 적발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실적을 얻었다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했고요. 백구십칠 개 업체가 의심 징후가 있었다. 그래서 백구십칠 개 업체에 관련된 정밀조사 착수를 통해서 총 최종적으로는 육십팔 개 업체를 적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반사항의 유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능력 미달이 열여덟 건, 자본금 미달이 열 건, 사무실 기준이 미달하는 경우가 한 건, 기타 자료 미제출한 경우가 삼십 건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실태조사를 실시하겠다고 통보한 다음에 등록을 말소한, 즉 폐업 신고를 한 업체가 무려 열세 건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뭐 백 퍼센트 페이퍼 컴퍼니일 수밖에 없겠죠. 등록을 말소하고 빨리 폐업을 한 그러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업체도 열세 건이 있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업체들에 대한 처분이 내려졌는데요. 혐의 업체로 적발된 육십팔 개 건설 사업자에 대해서는 처분청인 시도지사가 청문 절차를 거쳐서 과징금 일억 원 이하 또는 영업정지 육 개월 이내, 등록 말소 삼 년 이내에 동일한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폐업을 해버리는 거죠. 등록 말소에 처분을 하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강한 처분이 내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보시면은 특별 실태조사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페이퍼 컴퍼니 등에 대한 부적격 업체를 퇴출하기 위해서 이러한 특별 실태조사를 실시했고 면대업체를 아웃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표를 보시면은 서울부터 제주까지 전국에 걸쳐서 조사를 한 내용이 나옵니다. 조사 대상 업체가 백구십칠 개 업체, 적격 업체가 백이십구, 자, 등록 기준 미달에 중복한 것을 제외하고 총 스물다섯 개 업체가 등록 기준을 미달했다. 자본금, 기술 능력, 사무실, 그리고 자료 미제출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서울 경우가 사십 업체를 조사를 했는데요. 적격 업체는 스물두 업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도 팔십 개 조사 대상 업체가 나와 있고요. 적격 업체가 오십 개, 그리고 등록 기준을 미달한 업체가 열 개 업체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현장에서는 이 면대 업체를 적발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건축주와 시공자가 어떤 다툼이 있었을 때 건축주가 시공자를 고발하면서 수사가 이루어지면서 면대업체가 적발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번 경우에는 국토교통부가 대한건설협회와 지자체 이렇게 특별 실태조사를 통해서 조기경보 시스템을 구축해서 또 이렇게 잡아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페이퍼 컴퍼니들이 좀 퇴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축주분들은 시공사를 선정할 때에 이러한 업체들을 잘 보시고 면대업체가 아닌 정상적인 건설 면허가 있는 그러한 건설사와 계약을 하시고 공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를 통해서 건축 뉴스를 전달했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